어, 예. 다시, 아니, 딸기 하이님이 원래 하시는 맵으로 넘어왔습니다. 예. 네, 안녕하세요. 네, 아니, 안녕하세요. 네, 왔습니다. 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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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채팅은 게임부터 안 볼 거고요. 네. 깨물은 이런 분처럼, 네. 저 원래 그런 편이에요. 네. 어? 누나.
저는 경찰.
나도 들어간다.
누나! 누나 한국 사람 진짜 많다!
저 경찰이 안 되는데요.
아이, 누나!
나 들어가 볼래.
경찰이 안 됩니다. 전 도둑으로 하겠습니다.
나 경찰 되면 내가 도와줄게. 오케이? 알겠지?
음, yes!
응.
너는 많이 했잖아. 나는 또 계정을.
아, 누나!
네?
누나, 누나.
지금 어디에요?
누나, 누나! 한국 사람 많아!
왜?
나 경찰 안 돼.
채팅 봐봐.
왜?
나 경찰 안 된다. 망했다. 자, 자 이젠 도둑으로 살아야 돼요.
누나!
나 누, 누나 어딘지 알겠다.
누나, 어딨어?
나 누나 위에 올라가 있는 것 같은데.
어, 맞아요.
밑에 있는 거 맞지? 어, 맞아?
저도.
점프하고 있는데 나 점프하고 있는 거 보여?
저 영상 찍고 있습니다.
저도. 저도.
어, 영상 찍고 있어요.
같이 나가, 같이 같이.
<laughs>
어디 갈 거야?
음, 저는 일단 경찰에게 도움을 받고 싶습니다만.
따라가, 나 누나 따라가야지.
근데 지웅분, 어, 저거, 저거 지웅분 아닌가?
어디죠?
아, 저기 있습니다. 저도, 저도.
어디?
여기 이게 접니다.
저도 이게 중, 저도, 어, 저, 저, 점, 이거 저예요.
저 이거 저예요. 지지지지와 H뭐뭐가 저희, 저희들이에요.
아, 예?
저요, 저요.
아, 그래요? 안녕히 계세요.
아, 저기 가지 마세요. 저 이 여자, 저 점프하고 있는 사람. 저예요.
음, 예, 예. 저,
나 지금, 오케이, 나야, 나, 나, 나.
안녕하세요. 여기 수태 대원인데요.
야, 너 어디 있어, 너 어디 있어?
어디 있게? 한번 찾아봐라.
아이씨, 사람들이 많아.
전 압니다.
어, 저, 좋아, 나 잘 알았어.
검정색 모자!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나 검정내보다 따라갈래.
<laughs>
아이씨, 맞을 뻔했어.
마크 사진?
튑시다. 밥 먹으러 가요.
밥 먹으러?
앉아.
좋아, 밥 먹으러 가자.
딴따라라라. 오, 밤 시간이다.
야, 밥 어디 있어?
나이스.
밥 시간이야?
지금 영상. 어, 밥 시간!
어, 밥이다. 나 밥 들고 가야지.
어, 뭐가 이상함.
나 밥 줄래.
네, 요쪽은
망함!
왜?
어, 괜찮아요.
오케이.
네, 요쪽은 참고로 밥을 서로 먹습니다.
야, 누나 일로 와.
수저 없어요. 네.
네, 밥을 이거 여기
네,
나 누나
사는
여기 수저 없어요.
따라갈래.
네, 저도 요거.
나도 거기서 먹을래.
저기요.
먹자.
딸기 하이님, 저도 이 맵 많이 플레이했어요.
나 누나 옆에서 먹고 있다. 우리 옆에서 같이 먹어. 우리, 둘이 있는 거 거기서. 거기서 먹어.
야, 조용해!
여기, 거기, 여기 있잖아. 거기서 먹어.
조용해! 그 있잖아요.
아, 같이 말고 같이 먹자. 나 간다, 누나.
그, 어, 딸기하이님이랑, 음, 저는,
밥 더 먹을래.
누나, 나 먹어.
아니, 딸기하이님이 이거 하시는 맵인데, 딸기하이님?
나도 날아갈래.
네?
아, 저는 여기서, 여기서 또 많이 플레이해봤어요.
아, 저도요.
네.
근데 저는 어, 계정을 새로 해갖고
<clears throat> 네.
야, 너, 너 위에 올라갔다. 야, 어디가? 어디가? 나 쓰레기통에 뭐, 뭐 빠졌어.
난 윤성, 아, 난 딸기하이님이 같이 있었을 거야.
딸기라고 불러요. 제 친구들도 다 딸기라고 부릅니다.
아, 예, 딸기님.
자,
어, 나 딸기 좋아하는데 뭔가 먹고 싶다.
저 드시면 안 됩니다.
<laughs> 어때?
근데 저는 기본 요스킨이에요.
어이, 따라가.
네.
저, 저, 저 뒤에 따라.
여기 H I U O O N S E O.
네, 여기요.
네.
네, 저 망치!
그리고 디지에주에주에 제 동생입니다.
<laughs> 저기, 여기 망키가 있는데,
네? 망치요?
요거요. 봤음? 이거 봤음?
네?
누나 왜 죽었어? 그러면 죽는단 말이야, 그냥.
숨었어.
그래도 잡혀.
나 렉 걸려서 삼.
헐. 백삼.
못 나감, 근데.
<laughs>
<laughs> 못 나가.
나도 못 나가.
야, 임마, 임마, 임마. 문 열어, 문 열어, 임마, 임마.
어디냐?
사람 죽여! 사람 죽여!
아, 나, 나 감옥에 갇혔어.
나이스.
됐어. 나 감옥에 가, 어, 어, 안 잡혔다. 그거 나왔다.
야, 너 뭐야?
와리가리 타워.
와, 뭐야? 딸기 아니 뭐 하시는 거예요?
나 내가 꺼내줄까? 나도, 어, 나, 근데 나도 나가고 싶다.
네, 안녕히 계세요.
갇혔어. 나 밥 먹으러 갈까?
어, 밥 끝났어, 벌써.
아, 그래?
응, 끝난 거 아니야?
지구상의 모든 아저씨들이.
어, 아, 끝났네. 뭐야? 저 경찰로 다시함. 어? 어!
아, 누나! 나 앞에 있어, 나 눈앞에.
비상! 비상! 지나가! 지나가!
밥 먹으러 가자.
지나가!
<laughs>
모두 들어와라! 모두 들어와라!
밥 먹으러 가자.
내가 도둑들 세상을 만든다!
밥 없음. 밥 없.
세상을! 도둑들! 내가 도둑들 세상을! 예!
지웅이 어디 있어? 나 살려줘. 너 키카드 있어?
응, 나 경찰로 바꿔.
아, 어, 빨리 와.
나 좀 도와줘, 지웅아.
나 살려주삼.
지웅아, 나 여기 있어. 지웅아, 나 너 뒤에 있어. 따라갈게.
나 문 앞에 있음.
모두 들어오세요!
지웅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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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웅아. 오케이, 나가자.
우뚜루루루.
나가자.
못 들어와!
지웅아, 지웅아, 지웅아.
지웅이.
지웅아, 나 탈출시켜줄래? 아니다, 나 탈.
가자, 가자, 나가자, 나가자. 빨리 와, 지웅이.
지웅아, 우리 따라와줘. 요거 좀 열어줘.
아니, no, no, 이쪽이 더 빠름, 이쪽이 더 빠름!
오케이. 나 이쪽으로 그냥 탈출할래. 지웅아, 이쪽으로.
알았어, 그쪽이 더 빨라. 아, 야, 알았어, 나.
이렇게 일로 와.
오케이.
아, 나, 나, 나 좀 열어줘.
하늘이 제였으면 못 가.
나 좀 열어줘.
<laughs> 하늘이 제였으면 못 가.
왜 못 가?
어, 지웅이가 하나 더 열어줘야 되잖아.
아, 맞다. 나 있어. 나, 나 없으면 못 갈걸. 이유 있어.
나 일로 한 번도 안 와봄.
내가 이쪽으로 가면 지름길을 내가 잘 알거든.
일로 오세요. 경찰이 도둑대 세상을 만든다.
저기 쥐구멍 같은 거 있을걸?
아니야, 아니야, 없어, 아니, 없어.
개구멍 같은 거 있었는데.
아, 잠시만 기다려봐. 내가 여기 중앙문 열어줄게, 아예.
여기 어디야?
진짜?
중앙문을 연다! 야, 나와.
나갈 수가 없잖아, 우리가.
아니, 아니, 이쪽으로 오랄게.
야, 살려줘. 야, 야, 나 유인한 거지?
아니, 이쪽으로 와.
왜?
아, 나 못 나갔어.
오케이.
나 나갔는데.
나 살려줘!
중앙문.
야, 잠깐만.
나 못 나갔어. 어, 어.
나 나갔어.
중간문 열었다.
중앙문을 열어라!
주워, 나 탈출한다.
오케이.
날아오르라, 탈출했다.
탈출했어. 어, 여러분, 여러분들 신경을 안 쓰고 있었네요, 제가.
지웅아, 이쪽으로 와줘. 같이 가자. 이쪽 가면 사건이랑 다른 것도 있어.
잠시만, 나 정,
에이케이 백육십칠인가 육십칠인가 그런 거 있어.
아, 난 못 가, 난 못 가.
왜? 갈 수 있어.
아, 나는 정, 아니, 그, 탈출애들한테 죽어, 죽어.
야, 나 좀 문 열어줘. 나 여기 좀 문 열어줄래?
안 돼, 안 돼!
탈, 나 탈출, 탈출하고, 나 탈출 안 할래.
못, 못 가, 나.
아, 나 거기 가고 싶.
아, 왜? 안 돼, 안 돼. 안 돼. 아, 뭐야, 난, 나 친, 아, 나 다시 바꿀 수 있어. 아.
오케이, 나 다시 들어왔다.
어? 헐, 어떻게 들어왔대? 야, 들어올 거면 들어와. 어차피 못 가니까.
나 튀는 중. 튀는 중. 나 위에 튀는
그,
아, 지웅아, 나 근데 여기 갇혔는데.
중.
권총으로! 뭐? 올라가자.
야, 제발. 야, 우리 그 게임 할래?
우리 그 게임 할 사람? 뭐? 힘 키우는 거 그거. 싫어. 왜?
응.
아니, 나는, 아니, 나는 진짜 도와줄게.
나 레벨 너무 낮아.
지웅이랑 같이 해.
싫음.
왜, 왜 안 해?
님.
음.
나 탈출.
여기서 지금, 여기서 지금 사람들 못 나오게 하고.
붙어 있어.
야, 나 좀 살려줘.
나 죽고 싶어. 열렸다.
가세요.
누나, 나 지금 죽어가고 있어.
야, 도둑이 경, 야, 나 도둑이 경찰서에 침입했어.
응?
당, 당연, 당연하지.
과거도둑.
이거 복수하려고 했는데. 어, 누나다.
어, 어, <laughs> 진현이다. 나 좀 줄게. 일로 와. 죽고 싶어서. 진영, 아까 전에 우리가 탈출하려고 했던 그 문으로 와.
이쪽에 못, 여기서,
나 거기 있어.
나도 거기 있어. 나 좀 탈출할 수 있어.
오케이. 이거 다시?
난 탈출 아니고 나 죽고 싶어. 나 좀 죽여줘. 나 경찰로 바꿀 거야.
맞아, 나도 죽여줘. 나도 경찰로 바꿀 거야.
아, 그래?
나도 좀 죽여줘.
저기로 좀 와줘.
음, 그러면 죽으면 못 갈 건데.
왜 나 좀, 나 좀 죽여줘.
안 된다!
소리 남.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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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좀, 아, 묵지는 말고, 그런다. 누가, 나
아니, 이래야, 대체 이래야. 아니, 여기서 죽으면 자유인 상태로 돼.
아, 나 죽고 싶다고, 죽고 싶다고.
야,
그러면 그 뒤지어 된다니까?
야, 나 좀 죽여줘. 야, 내 스폰 됐어. 야, 나 좀 죽여줘.
나 조금만 더 때리면 돼. 조금만 더.
아, 나 지금 나 이거 엔진이 없어. 아,
딴 거 주세요. 딴 거.
야, 나 때려 와줘. 나도 좀 죽여줘.
아, 나 죄 없는 사람 죽었다고, 아니, 죽였다고 뜨잖아.
나이스 기지 도착. 어, 어, 나이스 파티.
왜?
죽어달라고 하면.
아이씨.
도둑기지.
그냥 뭐 총 구하면 돼요.
야, 나 좀 살려줘.
음, 총
네.
나 게임 종료.
음, 그래.
왜?
그게?
왜 게임 종료?
아니, 지웅이가 나 탈출시켜주질 않아.
아, 그래, 탈출시켜줄게.
응.
아니, 저도
같이 할래, 히어로 게임?
아니.
엄청 재밌는데.
엄청 재미없는데.
진짜 그래?
누나.
히어로 게임 하는 거야.
아니.
누나?
아니지? 나한테 안.
누나? 누나? 아니, 아니, 딸기야. 너는 자유인에서 풀리게 됐다는 거 조심해. 응, 죽고.
이거 지웅이한테 죽으면 누나 자유인이야.
그런 거 있어.
아니야, 죽는 게 아니라 아예 수갑을 채우면 아예 자유인이 풀려. 누나가 자유인에서 풀릴 수 있다는 걸 알고 있지? 누나, 누나?
이건 뭐지? 응?
자유인은 자유인. 안 됐다, 이거 한국 팀 쓰다.
야, 나 왜 죽여?
누나, 나 이거 폭격할 수 있다? 누나, 나 폭격할 수 있는 거 알고 좀 있다? 그 있잖아. 아!
뭐지?
누나, 나 도둑어 간다.
오삼. 도둑 기지로 오삼. 내가 탈출시켜 주시오삼.
애가 나 계속 방해해. 야! 야, 그만 죽여라. 나가라.
아, 예. 예, 지나가요. 아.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맞아요.
네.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 안녕!
안녕.